예, 안녕하십니까. 남강언어의 남강입니다. 힘드시죠? 음, 두 달간만 참으시게요. 자, 어제에 이어 오늘은 인문예술 오, 육십오. 이 글은, 이 글은 고대 그리스 철학자 헤라클레이토스와 언어에 대한 글입니다. 읽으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전체 오 문단이죠. 전체 오 문단이죠. 전체 오 문단이죠. 첫 번째 문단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단의 첫 번째 문장 밑줄입니다. 쭉 밑줄입니다. 어디까지요? 고대 그리스 철학자 헤라클레이토스는 오늘 강을 건널 때 그 강에 있는 물방울이 어제 강을 건널 때 있던 물방울과 같지 않기 때문에 같은 강에 두 번 들어갈 수 없다고 말했, 말했다고 전해진다. 자, 글 속에 인물이 나오게 되면, 자, 밑줄을 긋는데 글 속에 인물이 나오게 되면 인물 부분은 동그라미 있죠. 동그라미 있죠. 그 다음에 이 인물이 주장하는 부분, 인물의 이론 부분은 잘 정리를 해 나가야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에서 오늘 강을 건널 때 그 강에 있던 물방울이 어제 강을 건널 때 있던 물방울과 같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같지 않죠? 오늘 강의 물방울과 어제 강의 물방울이 다르죠. 근데 헤라클레이토스는 이 점을 가지고 같은 강에, 같은 강에 두 번 들어갈 수 없다고 말했답니다. 그러나 그렇습니다. 그러나 역접의 접속어죠. 세모. 글쓴이 의견이 나오겠죠. 그 물방울이 같지 않다는 것이 확실하다고 해도 그렇습니다. 그 물방울이 같지 않다고 왜 같은 강이란 말을 사용하면 안 되는가 그렇습니다. 왜 같은 강이란 말을 사용하면 안 되는가 그렇습니다. 글 속의 의문에 대한 의문, 의문의 형태는, 의문에 대한 답의 형태는, 의문에 대한 답의 형태는 전체 글의 주제가 될 수 있습니다. 쭉 몇 줄입니다. 자, 그러나 세모했고요. 자, 그 다음 문장 쭉 밑줄입니다. 특히 왜 같은 강이란 말을 사용하면 안 되는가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의문을 제기하고 있네요. 어제 건넌 강과 오늘 건넌 강은 어떻게 묘사되느냐에서만 다르지 강 자체가 다른 것은 아니지 않은가? 이렇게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자, 헤라클레이토스는 그렇습니다. 어, 헤라클레이토스가 계속 반복이 됩니다. 일문단의 핵심어 형태는 헤라클레이토스가 될 겁니다. 그러면 자, 헤라클레, 헤라클레이토스의, 헤라클레이토스의 이론이라든가 주장 부분의 형태는 잘 정리를 해야 될 겁니다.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한다고 동일하게 유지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말했다고 씁니다. 자, 헤라클레이스, 클레이토스 핵심어이기 때문에 별표하고요. 여기 쭉 밑줄입니다. 이 밑줄 그 부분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게 되면 모든 것은 다르다 형태입니다. 강물은 물론이고 동일한 물방울이 차 있다고 생각되는 연못도 시간이 지나면 동일하지 않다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자, 일문단의 소주제 잡아볼까요? 자, 핵심어는 헤라클레이토스가 되는 거죠. 헤라클레이토스는 어떻게 봤습니까? 모든 것은 다르다고 봤습니다. 소주제 이렇게 잡을 수 있겠네요. 모든 것은 다르다고 본 헤라클레이토스, 이렇게 잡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문단, 이 문단 들어가겠습니다. 이 문단 첫 번째 문장도 쭉 밑줄입니다. 모든 것이 끊임없이 변한다면 변하는 사물을 변화시키기 위해 존재하는 사물. 여기서 끊어줘야 되겠네요. 즉, 세모, 사물에 나타내, 나타나는 변화에 앞서 계속 존재하는 사물이 분명히 있어야 한다고 생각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자, 여기 밑줄 했죠. 이 말은 무슨 이야기냐면, 자, 변화했다면, 변화했다면 어떤 상태에서 변화, 어떤 상태에서 변화, 그 변화 이전에 존재하는 사물이 있어야 될 거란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자, 하지만 그렇습니다. 역접의 접속어입니다. 세모죠. 그 다음에 헤라클레이토스는 것입니다. 여전히 이 문단에서도 헤라클레이토스가 핵심어를 되면 전개되고 있습니다. 헤라클레이토스 별표, 그 다음에 나머지 밑줄. 그런 것은 존재하지 않으므로 연속적인 순간의 상태에 관해서만 말해야 한다. 여기까지 밑줄.
자, 그런 것은 존재하지 않는답니다. 단지, 단지, 자, 연속적인 순간의 상태, 연속적인 순간의 상태, 여기다 동그라미, 이것에 관해서만 말해야 한다고 헤라클레이, 헤라클레이토스는 말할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가량 그렇습니다. 세모죠. 전개 방식상 예시가 되겠죠. 책상이라고 부르는 것은 연속적인 순간의 상태였습니다. 곧 A 상태의 책상이 있고 잠시 후 B 상태의 책상이 있으며 또 다른 상태의 책상이 계속 이어지며 이것들의 어느 두 책상도 결코 똑같지 않다고 말이다 같습니다. 이 문단에서 헤라클레이토스가 이야기한 것은 뭡니까? 모든 것은 연속적인, 연속적인 순간의, 모든 것은 연속적인 순간의 상태라고 본 것입니다. 그렇죠? 소주제 정리해 볼까요? 모든 것은 연속적인 순간의 상태라고 본 헤라클레이토스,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삼 문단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연속적인 변화의 상태 각각을 가리키기 위해 일일이 다른 낱말을 사용해야 된다. 여기다가 쭉 몇 줄입니다. 자, 무슨 이야기예요? 자, 모든 사물은, 모든 사물은, 모든 사물은 연속적으로 변화하기 때문에 각기 다른 사물이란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각기 다른 사물이기 때문에 다른 낱말을 사용해야 될 거란 이야기입니다. 물론 그렇게 하다 보면 그 많은 상태를 가리키는, 가리킬 낱말은 무한히 필요하게 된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세모입니다. 인과의 접속어죠. 인과, 원인과 결과의 접속어죠. 앞에 부분이 원인이 될 겁니다. 낱말은 무한히 필요하게 되기 때문에 이 뜻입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개별적 사물 하나하나에 다른 낱말을 사용하지 않고 다른 낱말을 사용하지 않고 밑줄 유사점에 의해 유사점 동그라미에 의해 분류된 사물들의 집단을 가리키는 낱말을 사용한다. 집단을 가리킨, 집단을 가리키는 낱말 동그라미 사용 동그라미 잡히죠?
어제의 한강, 오늘의 한강을 가리키는 낱말 대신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집단을 가리키는 낱말, 한강이라는 낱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우 한 마리, 한 마리를 가리키는 낱말 대신 여우라는 집단을 가리키는 낱말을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 삼 문단에서는 삼 문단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유사점에 의해 분류된 사물들의 집단을 가리키는 낱말을 사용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사 문단 들어가겠습니다. 자, 또 마찬가지로 몇 줄입니다. 물론 사람의 경우에는 각각의 개별적 사물, 곧 개인을 가리키는 고유명사를 사용한다. 쭉 몇 줄입니다. 사람 동그라미, 고유명사 동그라미, 사람은 고유명사를 쓰게 되죠. 하지만 역접의 적소번에요. 세모, 헤라클레이토스 동그라미 하고요. 그 하나하나가 다르다는데 주목하지 않고 집단을 가리키는 낱말을 사용할 경우 없습니다. 밑줄입니다. 집단을 가리키는 낱말을 사용할 경우 동일시의 오류라고 부르는 잘못을 저지를 수 있다고 말할 것이다 그렇습니다. 여기다가 동일시의 오류를 부르는 잘못을 저지를 수 있다. 여기까지 밑줄. 그 다음에 니은이라고 되어 있네요. 동일시의 오류. 이 부분 잘 정리해야 될 겁니다. 어떤 것이 동일시의 오류냐? 자, 몇몇의 미국 사람을 만났는데 내 맘에 들지 않았다는 이유로 그렇습니다. 자, 미국 사람이라고 해서 모두 똑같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무시한 채 또 미국 사람이야 라고 말하면서 다른 미국 사람도 만나려고 하지 않을 때에 이에 해당된다고 씁니다. 그렇죠? 이게 되면 동일시 오류란 이야기입니다. 여우나 미국 사람 모두 하나하나가 개별적 사물이다. 만일 각각의 개별적 사물에 다른 낱말을 사용하거나 개별적 사물의 특성에 주목한다면 모두 개별적 사물을 하나의 관념 꾸러미 속에 몰아넣지 않을 것이며 모든 개별적 사물이 똑같은 특성을 갖는 것으로 간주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헤라클레이토스는 것입니다. 동그라미입니다. 만물의 상태가 끊임없이 변한다는 것을 우리의 언어가 간과하고 있습니다. 가볍게 넘겨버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동일시 오류를 범하게 하는 경향이 있음을 지적하려고 했다고 이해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지금 사문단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뭔가요? 집단을 가리키는 낱말을 사용할 때, 사용할 때 일어날 수 있는, 발생할 수 있는 동일시의 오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요. 오 문단입니다. 헤라클레이토스가 보기에 언어는 세계를 다루는 불완전한 방식이다. 여기다 쭉 몇 줄입니다. 그러면서 헤라클레이토스 동그라미, 언어 동그라미, 불완전한 방식 동그라미. 하지만, 하지만 세모입니다. 동전에는 양면이 있기 마련인데 그렇습니다. 자, 동전에는 양면이 있기 마련인데 그렇습니다. 여기 부분에 디, 디귿이라고 되어 있네요. 중요하지요. 동전에는 양면이 있죠. 어, 어찌 보면 어, 앞면, 뒷면. 그렇죠? 어, 그러면 지금 앞면을 갖다가 헤라클레이토스가 앓던 본면이라고 합시다. 자, 무슨 이야기냐면 사물은 각각 다른데, 각각 다른데 언어는 그것을 모두 가리킬 수 없는, 모두 가리킬 수 없는, 즉 불완전한 방식이라고 하는 것이 헤라클레이토스가 본면이라고 하죠. 그러면 보지 못한 다른 면은 뭐냐면, 자, 개별적 사물에, 개별적 사물, 개별적 사물에 대한 각기, 각기 다른 단어를 사용한다면 무한한 낱말이 일단 필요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개별적 사물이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특성을 가리킬 일반적이고 집단적인, 일반적이고 집단적인 낱말이 필요하다는 부분을, 필요하다는 부분을 헤라클레이토스는 보지 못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세상도 그러하므로 우리는 집단을 가리키는 낱말이 필요하다 그렇습니다. 그것은 언어의 경제성 때문만은 아니다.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 완전히 똑같은 두 사물은 없겠지만 그것들은 몇몇 특성을 공통으로 가지고 있어서 그것들을 가리키는데 일반적 낱말이 필요하게 된다 그렇습니다. 일반적 낱말이 필요하게 된다 그렇습니다. 자, 그것들은 몇몇 특성을 공통으로 가지고 있어서 그것들을 가리키는데 일반적 낱말이 필요하게 된다 그렇습니다. 거기다 쭉 밑줄 해보세요. 그 다음에 공통 동그라미, 일반적 낱말 동그라미. 일반적 낱말의 형태는 집단을 가리키는 낱말을 이야기하게 됐죠. 그쵸? 그 다음에요. 만일 고유명사가 있었다면 서울 사람과 미국 사람을 아우르는 사람이라고, 사람이라는 일반적인 용어가 아예 없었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러겠죠. 그들 모두 사람이며 사람이라는 일반적 용어는 것입니다. 그들이 공통으로 가진 것이 무엇인지 일깨워 준다 그렇습니다. 이 말은 무슨 이야기냐면 집단을 가리키는 낱말을 사용했을 때, 사용했을 때, 사용했을 때 그 집단을 가리키는 낱말 사용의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문단의 소주제는, 오문단의 소주제는 자, 공통적인, 공통적인 특성을 가리키는 일반적인 낱말 사용의 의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아. 자, 여기까지고요. 전체적으로 내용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주제는 어, 언어 세계, 언어가 세계를 다루는 방식에 대한 헤리클레이토스 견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전개 방식은 고대 그리스 철학자 헤라클레이토스가 언어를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언어에 대한 헤리클레이토스 생각을 잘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동일시의 오류가 나오고 동전에는 양면이 있기 마련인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정리를 하셔야 될 겁니다. 이상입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어, 오늘 좀 수업이 괜찮았다고 생각한다면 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